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니다. 아로마 플라워입니다. 어, 며칠 있으면 추석 연휴인데 추석 연휴 전에 노래 한 곡 하고 들어가려고 오늘 이 곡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배재혁님의 그리움이라는 노래인데요. 한 보름 전에 악보를 받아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어, 이 곡이 상당히 그 멜로디가 좋아가지고 좀 멜로디 연습을 많이 하고, 그리고 이게 전에 한 두 달 전에 어서 말을 해 그걸 피크 쓰리핑거로 했는데 아, 두 달 동안 안 하다 보니까 그 손이 자꾸 꼬여가지고 오늘은 이 곡을 갖다가 피크 쓰리핑거로 해가지고 어, 컨트리 리듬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게 폴카 리듬이더라고요. 폴카나 뭐 컨트리나 손이 아직 꼬이기는 왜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전에 해가 왔던 걸로 가지고 어, 피크 쓰리핑거로 해가지고 음, 이걸로 해서 오늘은 한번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떠나간다 그리움 하나만 남겨놓고서 잡히지 않는 곳으로 멀리로 떠나가는 날 눈물만 나는 날에는 아직도 잊지 못하여 두 손에 건넨 사진에 미소만 짓고 있는데 떠나가라 그리움, 사무치는 그리움, 가슴 아픈 그리움, 그리움. 떠나가라 여인아, 가슴 아픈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눈물만 나는 날에는 아직도 잊지 못하여 두 손에 건넨 사진에 미소만 짓고 있는데 떠나가라 그리움, 사무치는 그리움, 가슴 아픈 그리움, 그리움. 떠나가라 여인아, 가슴 아픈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떠나가라 여인아, 가슴 아픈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